자, 여러분, 삼각함수 부등식 그냥 기본 문제죠. 잠깐 화면을 멈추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 혹시 이 문제 풀 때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시나요? 사실 대다수 문제들을 풀 때 그래프를 많이 이용하는데 사실 그래프를 많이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코사인은 x좌표죠, 여러분. 사인은 y좌표고요. 그럼 y는 x보다 같거나 작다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어차피 삼각함수의 그래프는 다 이 원그림에서 나왔습니다. 근본이 원이에요, 그래프가 아니라. 그럼 그냥 이 원그림으로 풀어볼게요. y는 x보다 같거나 작은 범위는, 자, y는 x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이 아랫부분이죠, 여러분. 그럼 벌써 그냥 머릿속에서 사실 답이 나옵니다. 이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x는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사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. 그래서 사분의 오 파이부터 이 파이 전까지 그냥 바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, 여러분. 사실 삼각함수 문제를 풀 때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그냥 기본적인 이 원 그림으로 해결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자세한 설명은 안 했습니다. 직접 학원에 와서 확인하세요.